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참고 참으며 여호와를 기다렸더니 그분이 내게 귀를 기울이시고 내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분이 무서운 구덩이에서 진흙탕 속에서 나를 끌어내셔서 내 발을 바위 위에 두어 내가 안전하게 걷도록 하셨습니다. 그분이 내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넣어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주를 믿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사람들이나 거짓의 길로 빠지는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이 너무나 많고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그것들을 말하려고 해도 너무 많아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주께서는 제사와 제물을 원하지 않으셨고 번제와 속죄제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니 그때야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나에 대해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습니다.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기쁘게 주의 뜻을 행하겠습니다. 주의 법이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집회에서 의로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막지 않았음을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마음에 주의 의를 숨기지 않았고 주의 신실함과 주의 구원을 선포했습니다. 집회에서 내가 주의 사랑과 주의 진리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자유시로 구분되고 있는데, 이 찬양시로 구분되고 있는데, 그 시대적 배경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단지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에 다윗이 한계에 맞닥뜨렸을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원하심을 깊게 체험한 이후에 쓰여진 찬양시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일, 이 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참고 참으며 여호와를 기다렸더니 그분이 내게 귀를 기울이시고 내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분이 무서운 구덩이에서 진흙탕 속에서 나를 끌어내셔서 내 발을 바위 위에 두어 내가 안전하게 걷도록 하셨습니다. 일, 이 절에서 보면 다윗은 자신의 절박한 상황을 두 가지로 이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일 절에 참고 참으며, 그리고 이 절에 무서운 구덩이, 진흙탕 속에 있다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절박함 가운데서 하나님을 이제 깊게 체험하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다고 이제 증언합니다.
우리의 가장 밑바닥은 언제였습니까? 도저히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가 할 수 있다고 판단하여 최선을 다해봤지만 아무것도 되지 않았을 때 경험되는 절박함, 보이지 않는 현실에 주저앉았을 때 이 경험들이 우리 각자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제가 신대원을 준비하던 때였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간다고 생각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생각하였기에 열심히 준비해서 첫 시험을 치렀는데 이제 낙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원망하기를 하나님께서 보내신다고 해서 갔는데 왜 나한테 그러십니까? 아직까지 제가 못한 게 있습니까? 라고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러한 데는 이유가 또 있었습니다. 이제 늦은 나이에 이제 시험을 보게 되니 이제 군대도 가지 않은 상태라서 이 시험을 합격하지 못하면 군대에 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시험에 떨어지게 돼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입영 연기가 안 돼서 자원 입대를 이제 하게 되었는데, 보통 이제 이십 대, 스무 살, 스물한 살에 가게 되는 군대를 이제 스물여섯 살이라는 나이에 군대라는 새로운 환경에 또 적응해야 된다라는 그런 두려움 때문이 있었습니다. 나름 인생의 여러 가지의 굴곡을 겪어왔다고 생각했던 인생이지만 군대라는 곳은 여전히 다른 곳이었었던 것이죠. 한참 어린 친구들에게 무시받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며 모든 훈련에 임, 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훈련소가 끝나고 난 뒤에 자원 입대한 병사들은 그 병과에 따라서 이제 후반기 교육을 가야 됐는데, 저는 이제 운전병으로 지원했기 때문에 수송 관련된 교육을 받으러 가야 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이제 사회에서 운전한 경험에 따라서 이제 소형, 중형, 대형 이렇게 나눠져 가는데, 소형차는 장군과도 같은 이제 고위급 장교를 위한 운전병이었고, 이제 대형은 이제 버스와도 이제 큰 준장비 차량들을 움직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중형차는 이제 사회에서 운전 경험도 별로 없는 그냥 누구나 말 그대로 운전할 줄 아는 그런 친구들이 이제 가는 곳이었죠. 저는 당연히 사회에서도 운전 경험도 있고 그리고 나이도 있으니 소형이나 대형으로 이제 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중형으로 이제 배치가 된 것이죠. 잘 이해가 안 돼서 나중에 이제, 이제 교관님에게 이제 물어봤던 거죠. 저는 그 사회적, 사회에서 운전 경험도 있고 그리고 나이도 조금 그래도 있는 편인데 그러면 이렇게 소형이나 대형으로 가야 되는데 왜 안 되냐고 물어봤던 거죠. 그랬더니 교관님께서 얘기하는 게 키가 작아서, 대형도 키가 작아서 안 된다고.
아무리 군대 차량이 오래되어 있어도 하더라도 의자, 의자 높이나 앞간격 조절이 안 될까 했습니다. 그렇게 불편 불만 속에서 이제 자대를 가서 열심히 이제 훈련을 받던 중에 또 이제 해외 파병이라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것 또한 이제 떨어지게 된 이유가 키가 작아서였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때 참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거죠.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유가, 지금 무슨 당나라 군대도 아니고 이 작은 이유 하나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않는 것들이 있을까라는 고민, 저 나름대로의 되게 굉장히 심각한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또 따졌던 것이죠. 하나님 무슨 억과 심정이 저에게 있으시길래 이렇게 제 앞길을 막으십니까? 하나님 제가 잘 되는 게 그 꼴이 보기 싫으십니까? 라고 따졌던 것이죠. 그러한 불편함 속에서 하루 이틀이 지나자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러한 생각을 주셨습니다. 신대원 시험을 볼 때도 그리고 군대 안에서 했던 노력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너가 그 시작을 했는지 아니면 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했는지 라고 생각나게 하셨다는 거죠. 사역자가 되고자 했던 이유가 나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자랑을 하기 위한 선택이 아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저에게 깨닫게 하고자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평소와 같이 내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자부했던 저의 교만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시험 낙방과 더불어 남보다 더 잘 나가고자 했던 멋진 군생활이 안 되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보게 되었다는 거죠. 그 내면에는 결국 나의 자랑이 나를, 나를 위한 길이었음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주셨던 말씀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라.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에도 다윗이 이와 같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을 나타낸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삼 절에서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이는 누군가에게 불려졌던 노래가 아니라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것이 새로운 노래, 자신만이 불러진 고백의 찬양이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험한 우리의 직접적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각각 우리에게 경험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세월이 흘렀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시고 다스리시는 영적 임재가 우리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그 기억이 다시 우리의 경험이 되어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고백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소망 가운데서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나의 노래로, 새 노래로 다시 고백되어질 때 이 노래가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삼 절 끝에서 보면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믿게 되는 계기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경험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이 남들에게도 영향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향력이 무엇이냐? 오늘 사 절, 오 절에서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 절, 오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사람들이나 거짓의 길로 빠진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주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이 너무나 많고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그것들을 말하려고 해도 너무 많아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이 누리는 기쁨은 매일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랍고 위대하신 일들을 매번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이들은 보지 못하는 그 세상의 비밀을 발견한다라는 것이죠. 즉, 이 땅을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은 우연에 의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세상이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 얘기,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들어 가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사랑이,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통하여 증거됨을 우리가 보았다라는 것이죠. 그 은혜의 감격과 눈물이 있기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은혜 아래에 있음을 우리가 경험하였기에 남들은 일어나지 않는 이 새벽을 하나님을 바라보고자 하는 소망 가운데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열심이 다른 이들에게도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왜 무엇 때문에 이러한 열심이 있는가? 아, 그러한 열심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한 모습들이 아, 되게 넉넉하구나, 여유가 있구나 라는 모습들을 통하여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력이 되어 전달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핵심 가운데는 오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 너무나 많기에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은혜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못 보는 특별한 은혜가 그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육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는 제사와 제물을 원하지 않으셨고 번제와 속죄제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니 그때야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나에 대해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습니다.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기쁘게 주의 뜻을 행하겠습니다. 주의 법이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집회에서 의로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막지 않았으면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내 마음에 주의 의를 숨기지 않았고 주의 신실함과 주의 구원을 선포했습니다. 집회에서 내가 주의 사랑과 주의 진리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는 것이 제사와 제물 또 번제와 속죄제를 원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이 본문 구절은 호세아 육 장 육 절의 고백과 이제 동일한데요. 오늘 이번 이제 저번 주에 이제 대학 청년부 수련회를 참 잘 갔다 왔습니다. 많은 분들의 너무 귀한 섬김 가운데서 그 수련회가 정말 우리 대학 청년부 학생들에게 정말 공급되어지는 그런 특별한 은혜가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그 대학부 이제 수련회의 주제를 오늘 이제 어 방금 말씀드렸던 호세아 육 장 육 절을 중심으로 함께 나누었는데요. 청년들에게 이 주제를 가지고 나누었던 것은 하나님께서는 성경에만 속해 있는 지식적인 부분이 아니라 정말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이심을 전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기독교가 형식적인 의례적 종교가 아닌 오늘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경험되어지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호세아 또한 이와 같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던 것은 너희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느냐? 아니면 과거 조상들이 했던 관습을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따라하고만 있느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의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분임을 아느냐라고 물어봤던 것이죠. 이와 같이 오늘 다윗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너에게는 의례적인 형식이냐, 아니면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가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오늘도 이야기하는 사실 가운데는 구원받은 성도의 기쁨은 우리의 위기 속에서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아닌 과거에 일하셨던 성경에 기록되었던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오늘도 여전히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그 은혜의 경험이 오늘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경험되어지며 그 경험이 우리의 새로운 고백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성실하신 가운데 오늘도 우리의 여정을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는 어떠한 기도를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의 기도와 감사가 아닌 날마다 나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우리는 공급받고 있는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학 청년부에서 같은 주제로 나눴을 때 어, 아이들에게 이 성경 자체가 텍스트로만 이해되는 것은 그들에게 경험되어지지 않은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건데, 아이들이 그냥 성경을 그냥 아무런 의미 없는 그런 어, 그냥 누군가 믿고 있으니까 어, 그 은혜가 뭐 있든 없든 그런 경험되어지지 않는 그런 고백들 속에서 참 안타까워했던 그런 모습들 가운데서 이 대학 청년부 수련회가 정말 의미가 있었다라는 것은 그 각 개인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됐던 그런 은혜의 자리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적으로 경험하는 하나님의 그 터치하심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은혜가 오늘 우리 안에도 있기에 이 자리에 있음을 우리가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그 은혜가 있기에 오늘 다윗도 이와 같이 얘기를 계속해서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정말 놀랍고도 오늘 단순히 그런 성경 안에서의 기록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그 은혜들을 과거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경험되어지고 있다라는 것, 이것이 너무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윗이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중에 이런 찬양이 있죠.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큼이라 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고백이 어떻게 나온 것일까요? 날마다 위기가 닥쳐옴에 따라서 그런 고백을 했던 것일까요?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 팔 절에 보면 다윗은 주의 법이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다윗 안에 있기 때문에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새롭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안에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늘 새롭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중심이 오늘도 우리 안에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과거에 그냥 경험했던 기억에 따라서 그냥 우리가 읊조리듯이 고백하는 것은 아니지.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 경험되고 있는지, 정말 내 입술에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계속되어 고백되어지고 있는지 고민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이렇게 오늘 아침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하나님, 오늘도 나를 일깨우셨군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일깨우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품어주시고 나를 안아주시는 것이 오늘도 나에게 그 감격이 주어집니다. 또한 아침에 이제 햇살이 따가, 따스하게 다가올 때, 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이 이러한 따스함이었죠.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올 때도, 아, 하나님, 오늘도 내 마음을 시원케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군요 라는 은혜의 고백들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내가 이 모든 것 하나하나 요소마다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나아갈 때 날마다 늘 새로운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기도하는 인생이 아닌 이제는 주님의 사랑에 보다 내가 먼저 주님을 더욱 사랑한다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다라는 그 은혜의 고백이 하나님으로부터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확답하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화답하는 인생이 될 때 주님께서 우리 안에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가 날마다 늘 새롭고 늘 경험되는 그 은혜가 오늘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을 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우리를 사랑하심이 우리에게 경험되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이 새벽의 자리를 지켜나아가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인 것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를 가득 채워주시는 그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 오늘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매 요소 요소마다 경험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이 우리 저와 또 우리 모두 성도님들에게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과거의 사건이 아닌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는 마음이 넘치게 하시고 이 기쁨을 통하여 새롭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우리에게 경험되어져 그 은혜가 우리의 믿음과 실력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